하위! 퍼팅 하실 때 평상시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라운드 아 재밌다 재밌다 치다가 올 때 어 나 퍼팅이 내가 받는 길이랑 왜 다르지 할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럴 경우 어떤 거냐면, 퍼팅할 때 공이 있으면 그냥 다른 사람 먼저 먼 사람부터 치고 앞에 공부터 붙어가지고 기다리다가 옆으로, 공 옆으로 들어가서 바로 칠 텐데요. 그때는 저희가 이 그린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잘 안 보여요. 옆 라인에서 볼 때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옆으로 들-, 공이 앞에 있으면 옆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치면 선생님들이 생각한 그 방향과 아주 다릅니다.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내용이 뭐냐면, 이 카메라가 홀컵이라고 보면 공이 앞에 있어요. 그러면 공 뒤에 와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. 보고 이렇게 한-, 앉아서 봐도 되고 이렇게 앉아서 봐도 되고 하니까 이렇게 보면서 아, 그린이 어떻게 되어 있네? 살짝 내리막이다, 오르막이다, 아니면 좀 꾸불꾸불하다, 이렇게 퍼팅 라인을 보시고 아, 내가 저 방향으로 치면 되겠는데 하고 생각을 하신 뒤에 서시는 거예요. 그렇게 하셔야지 옆에서 들어올 때보다 훨씬 더 방향성이 맞고 선생님들이 치고자 하는 방향으로 공이 갑니다. 이 점 정말 중요한데요. 이렇게 치고 안 치고 차이가 엄청 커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 한번 기억해 주시고 제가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할게요. 자, 공이 있어요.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린 거 옆으로 도는다는 거는 그냥 이렇게 와요. 이렇게 오다가 어, 너 쳐 치고 그냥 어, 왔어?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치는데 이 가까워서 솔직히 들어가지만 솔직히 좀 멀다 싶으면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거는 다 쳐요. 다 치고 조금 기다려 줄 수 있어요. 그렇다면 나는 뒤에 오는 거예요. 이렇게 보고 한번 보는 거예요. 어, 홀컵이랑 이쪽에 치면 되겠다. 어, 그린 상태가 어떻네 확인한 뒤에 이렇게 준비하시고 퍼팅을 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퍼팅할 수 있으니까 이 방법 꼭 기억해 주시면서 퍼팅할 때 잘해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 끝! 바이!